안녕하세요, 달료입니다. 에, 오늘은 태안에 있는 신진도항에 어, 우럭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쪽이 지금 우럭이 호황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루어 낚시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전 고기를 잘 못 잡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만큼은 기어이 기어이 진짜 우럭 새끼라도 한 마리 잡아가지고 매운탕을 좀 해먹어 보려고 합니다. 저 응원도 해주시고요, 성원도 해주시고, 좋아요, 구독도 해주시고요. 알았죠? 지금 당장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. 근데 이게 뭐야? 낚시로 왔네. 신진도항에 도착했는데, 이야, 뭐 조사님들이 엄청 많아요. 빼곡해요. 여기 어떻게 낚시를 해야 될지. 이야, 보시면은 요 밑에도 조사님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 유명세를 탔나봐요, 이쪽이. 한번 비집고 한번 해볼게요. 환수했습니다. 고등어 낚시.
얘 한번 튀기니까 또 만지기가 싫어.
예, 이게 뭐다? 오, 여기 있어.
뭐야?
오, 손맛 좋아. 아. 다다다다다다다다.
그래, 우리 대물발.
오.
이거는 내 생각엔
어, 엄청 떠네. <laughs> 야, 추운가 봐. <laughs>
저기 어딨어?
어, 너, 너 떨고 있니? 어, 야, 깊이도 먹었네, 너. 응. 야, 고등어 왔었는데, 아까. 고등어가 확 먹어. 저기 있다.
왔어, 왔어.
응, 왔어. 걸렸다.
너
아이고. <laughs>
까비.
까비. 지금 이제 밥을 먹으려고 이제 냄비밥을 했어요. 냄비밥. 냄비밥을 이렇게 네. 자, 밥이 잘 됐을까요? 제가 누룽지를 만, 만들라고. 아, 이 누룽지가 살짝 안 됐네. 아쉽네. 어, 뜨거. 어, 뜨거. 아, 이거를, 아, 뜨거. 음, 맛있냐? 음. 우리가 지금 고등어를 이렇게 잡았거든요. 먹을 만큼만, 음, 고등어 손질을 해놓고, 그 다음에, 아, 놀래미, 우럭. 아, 우럭 새끼들이, 아, 씨알이 작아요. 저, 그 조금 더 좀 먼 데로 갔으면 좀 씨알이 컸을 텐데, 근교에서 하니까 씨알이 작아요. 요거를 매운탕을 한번 끓여 볼게요. 칼질에 또 제가 예술이에요, 예술. 응. 칼질이, 아우, 이렇게 하니까 욕심도 많아. 아우, 칼도 더럽게 안 들어. <laughs> 아우, 어렵게 안 들어, 칼이. 아, 쑥갓이 들어가야 그 오묘한 맛이 나요. 오묘. 자, 콩나물. 콩나물은 듬뿍 넣어야 돼요. 듬뿍, 듬뿍. 왜 그러냐면 시원한 맛이 나기 때문에 듬뿍 듬뿍 팍팍 아끼지 말고 팍팍 넣으셔야 돼요. 이렇게. 네. 감자는 큼직큼직하게 쓸면 잘 안 익으니까 딱 반을 갈라서 그래서 슴덩슴덩 슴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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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슴덩. 여기 그 포인트가 감자가 익으면 모든 게 다 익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감자를 짧게 쓸 필요는 없어요. 큼성큼성. 그리고 또 감자의 전분 맛이 싹 나와야 일품이죠. 자, 자, 그리고 이쁘게 자, 해놓고 맛있는 매운탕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수살. 음, 이제 또 냄비밥. 맛있게 한 냄비밥도 한번 먹어봐야죠. 밥도 오지게 많이 했어요 또. 아, 이거 안 버리고 내가 남으면 집에 가서 찬밥으로 해 먹을게요. 음, 음, 어, 이거 누룽지가 있어갖고 꼬독꼬독해. 음. 나 그릇도 못 챙겨갖고 왔어. 너무 급해서 갖고 왔어. 아, 청양제 우리 동네 걸 가져왔어요. 쓰레기 가져가려고. 여러분들도 꼭 가지고 다니세요. 알았죠?
잠깐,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좋지 않았다면 사과를 드립니다.